로우야!
어?
오늘은 백룸에서 알파벳 친구들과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을 찾아볼 겁니다.
응? 어? 우와!
호호!
아빠! 여기 새로운 거 다 나왔어!
엄청 많아졌어, 그지?
게틀린! <laughs> 게틀린!
와. 오, 미니건이다, 미니건.
어? 아빠!
응?
레이저!
오? 새로운 게 되게 많이 나왔네. 로우야, 알파벳도 새로운 게 많이 나왔으니까 우리 빨리 찾으러 가자.
응? 오케이! 갑시다!
초록색 열쇠로 문을 열고. 여기 근데 괴물이 있는데.
열고.
오! 이거 뭐야?
왜?
이거 무슨, 뭐야, 무슨 표정이 있어.
어? 아빠 그 그린인데?
오호! 그린 찾았네?
그린이 뭐? 어, 아빠 여기 있어.
로우야, 이거 봐.
뭔데? 어, <laughs> 귀여워.
<laughs> 그린이 카트 타고 있어, 카트.
아빠 여기 그러 가보자. 여기 뭐가 또 있어.
<laughs> 난 이쪽으로 가볼게. 아, 안 돼! <laughs> 괴물이야, 도망가!
퍼플이 뭘로 변신한 게 있는데?
퍼플?
얻었어?
이거 말하는 거야?
응.
오케이! <laughs> 로우야, 이거 봐. 화가 난 보라.
<laughs> 아빠 여기 빨리 위로 올라가야 돼.
<laughs> 안 돼! 야, 나 화났다. 어? 덤비지 마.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아빠! 여기 올라가면 또 배지가 있어.
잘못했어. 따라오지 마. 아, 진짜?
어, 트로피가 있어.
올라가.
어, 위에도 있어!
올라왔어. 안 돼!
지붕 또 있어. 지붕 위에.
오케이.
여기.
아! 날 밀면 어떡해.
<laughs>
여기서 점프해서 눌렀어. 오케이, H야!
H?
저거 H였어. 점프해서 얻어야 돼. 점프해서 E 눌러. 안 돼! 또 나왔어.
됐어. 어, 진짜 H네?
어. 이번엔 이쪽으로 가자.
아빠 조심해. 오케이.
어, 여기 트로피 있다. 오, A다!
A다.
A, A.
어?
거기 또 있어?
아니었어.
여기 또 있어.
빈대야. 어?
T!
T.
T랑 A를 찾았습니다. 여기 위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A. 난 A야.
난 T로 변신해야지.
<laughs> 어, 여기 또 있다.
응. 있어.
이건 뭐야? 어? Z?
Z더니. 내가 이거 봤는데?
Z다!
내가 이거 아까 어디서 봤는데?
어?
여기에서.
Z!
어, 나 A 찾았고.
어허? 어허? 안녕.
안녕, Z야.
안녕. 난 Z야. 근데 Z가 약간 뱀 같은데, 뱀?
응?
야!
뱀이 Z지.
뱀은 S인데, 그지?
응.
변신!
아빠! 근데 뭔가 Z가 다친 것 같지 않아?
다친 건가? 이건 다친 것 같지 않고 나는 허물을 벗는 것 같아.
응?
허물.
아.
가자!
어!
<laughs> 저기요.
뭐야, 뭐야, 뭐야. 왜?
저기.
로우야, 피해! 이쪽! 어? 여기 또 있어. H다!
H. 죽은 H.
피해를 입은 H래. 아픈가 봐.
H.
로우야, H가 다리를 다쳤어.
응? 응?
왼쪽 다리를. H.
아빠, H가 또 있어. 또 다니고 있어.
어? H가 떠다녀. <laughs> 그러네.
아빠, 이쪽으로 와봐.
어? 로우야, 여기 안 보이는 다리로 가면 호잇? 여기 아래에 있어. H 찾았다. 진짜 H 찾았어. 야호. 알랄랄랄랄라. H야. 나는 H야. H H H H.
어, 그러네.
어? 로야!
어?
L 찾았어.
L?
어.
L이 어딨어?
이쪽으로 오면 있어. 히어로 L, 슈퍼폼 L. 이거 봐. <laughs> 안 돼! 도망가!
아빠, 난 죽었는데.
죽었다고?
거기로 갈게.
오케이, 빨리 와. 어? 나 레드 찾았다.
Red?
어? 레드가 그림이야!
뭐?
로우야, 그림이 됐어, 나.
어, 슈퍼폼 L 찾았다. 어?
나 걷는 거 되게 이상해.
그림이 걸어다니네? 나도 변신해야지.
<laughs> 너야?
어.
레드가 그림이야. <laughs> 로우야, 우리 파랑이 그네를 탈까?
응? 응? 그래.
타자! 아이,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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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뭐야, 뭐야, 허기워기가 있어! 안 돼! 어, 잡아먹힐 뻔했다.
뭐지? 아빠, 여기 트로피가 있는데?
아! 망치 갖고 와야 되네. 어? B다, B!
그러네? B가 다쳤어.
로야, B가 옆에 다 먹혔어.
아! 다쳤어.
어, 다쳤나봐. 야!
안에는 눈알이 있네.
눈알이라고. 로우 잡아먹어버려.
나 여기 있지.
으앙양양양양양양. <laughs> 어? 수영장인데?
어, 아빠, 여기 트로피 있다.
어? 슈퍼폼 N.
아빠, 여기도 있어.
로야, 슈퍼폼 N을 얻었습니다.
응?
N, N.
슈퍼폼 N.
이건 뭘까요?
뭘까요? C!
C! 다리 달린 C다. 어, 여기 점프해야 돼.
점프. 오케이, 이거 먹고.
점프! 이건 뭐야? 이상한 게 나왔네. 안 돼!
B!
와우!
아!
B다, B! 근데 아까 C도 그렇고 눈동자가 없네? 아, 안 돼!
여기야, 여기. 이번엔 여기.
응.
이쪽으로 가면 레벨 22라고 써있는데?
그래?
이거 트로피 먹으면 A다!
아빠, A가 다쳤어.
A! 자, 이번에는 우리 F의 성을 갈 거야.
응? F 이상?
F의 성이 아니고 여기는 F의 동굴이라고 돼 있네.
그러네.
F의 동굴로 출발!
F가 여기 지키고 있어, 아빠.
어? 그러네? F다! F 안녕.
아, 아빠.
오호, K 다쳤고요.
K다. K는 아빠 이었잖아.
맞아, 맞아. <laughs> E! E 찾았다, E.
이?
밥에 E가 있습니다, 여기.
그러네. 근데 이가 울고 있네.
와, 나 이빨이 너무 아파. 치과 가야겠어. 아, 치과 가기 싫어. 이가 죽어버렸어요. 불쌍해.
치과 가다 죽은 거 아니야?
<laughs> 치과에서 너무 아팠나 보다.
살인마.
어?
아, <laughs> 왜 이렇게 떨어져?
어? 점프! 안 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떨어져서 축하합니다. <laughs>
떨어져라!
<laughs> 아!
됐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기다려. 나도 가야 돼.
근데 여기 너무 저건데?
왜?
헛! 오케이! 됐다. 어? X다!
X?
X인데,
어? 죽은 X야?
닌자 X. 닌자가 됐습니다.
X는 원래 닌자야.
덤벼, 덤벼! F 덤벼!
그럼 나한테도 덤벼봐라.
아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한테도 덤벼봐라.
아! 저기 아래도 열자.
열자.
열어! 자, 일단은 이거 먹어.
이거 뭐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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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F 죽었다. A.
오잉. F가 죽어버렸어요.
아!
이건 뭐야? 소문자 A야.
아빠, 얘,
조그마니까 되게 귀엽네.
아빠, 여기 E 해서 할 수 있어.
어, 됐다. 그러네. 됐다. 우리 스킨을 150개나 얻었나봐. <laughs> 어? 석궁에 있네?
아빠, 기다려봐. 아프지?
나한테 쏘다니. 너도 맞아라!
아! 아빠, 얘 죽여야 돼!
오호! Z를 죽여라! 우와, 이런 것도 생겼네.
아빠, 빨리 맞춰!
죽여! 어우, 뭐야, 이거 너무 느려. 공격이 너무 느려.
위로 올라갈까?
야!
어이, 맞춰버려!
호잇! 야!
얘를 죽여야지 이걸 얻을 수 있나봐.
아, Z를 죽여야 얻을 수 있다고? 근데 우리 저번처럼 Z가 농담하는 거 아니겠지?
응? 응?
<laughs>
45!
어! 석궁 부서졌어.
21!
로우야, 나 석궁 부서졌어.
14!
네가 다 해. 오케이, 마지막!
얼굴!
예히.
아, 아빠. 아빠가 얻으면 나 못해.
어? 나는 열었는데요.
안 돼! 난 안 되잖아!
아, 진짜로?
어. 아, 제트가 다시 나왔어.
Z 찾았다.
아, 살려주세요.
E도 찾았고요. 여기 엄청 많아.
아, 왜 이렇게 나는 못 가게 하는 거냐고!
A도 있고 F.
문 열어, 빨리.
어?
예스네나!
아니, 열쇠 쓰니까 없어졌어.
예스네나, 뚱땡이 아빠!
미안.
아빠, 빨리 때려, 안 때려. 빨리 때려.
난 열쇠 먹을 준비한다.
아!
<laughs>
휴, 막았다. 어, 우와.
로우야, 엄청 많지?
어, 엄청 많아.
여기 완전 금은보화 있어, 그지?
어, 아이, 여기도 있어. 위에도 있어.
F가 입을 벌리지 못하게 잠겨버렸습니다.
야!
아, 아우.
앞잡잡, 앞잡잡잡, 앞잡잡.
총 쏴, 총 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F 총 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렇다면 진짜 총을 쏘기. 아!
<laughs>
깜짝이야! 도망쳐!
도망쳐! 우리 아까 그거 협동해서 해야 되는 거 한번 열어보자.
아, 그래?
열어주세요.
기다리세요.
어? 열렸다. 어? 뭐야? 어? 열렸다.
열렸어?
우와! 이건 뭐야?
뭔데?
슈퍼폼 A라고?
슈퍼폼?
이거 봐.
와.
슈퍼폼 A. 로우를 날려주지.
아빠, 나도 열어줘.
으아! 앞에 가면 얘기해. 내가 열어줄 테니까.
왔어.
아하이! 들어갔어?
<laughs>
<laughs>
아빠, 그렇게 한단 말이지.
어? 뭐야? <laughs>
<laughs> 상간이동.
에잇. 자, 그럼 우리 레벨 2로 가서 여기 한번 다시 찾아보자.
그래.
안 돼! 도망가! 어, 나무 판자 얻고. 오, 트로피 많다.
S.
S 나왔어?
응, S 나왔어.
어? 레드가 죽었는데 팔이 없어. S 찾았습니다. S. S. 진짜 뱀 S. 아하하하하. 냠냠냠냠냠냠냠. 난 뱀이다. S. S. C! 소문자 C를 얻었습니다.
소문자 C?
야호. 나 C인데 소문자야. 어헤.
그래서 작네.
작다고 무시하지 말라고.
근데!
<laughs> 여기 틈 있다, 틈.
<laughs> 틈 있네.
I!
아이, 죽은 아이.
I! 이거 있잖아.
어.
Blue 자동차 타자. 로야, 차 타. 타고 가자.
갈 수가 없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아빠, 좀 가지 말아봐.
아이, 천천히 와. 아니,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뭐해, 뭐해. 와! 차보다 빠르다고? 차보다 빠른데? 뭐야, 이거.
갈 수가 없어.
<laughs>
아, 너무 빠른데.
차 멈췄는데요? <laughs> 안 돼! 도망쳐! 사콩이다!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점프! 점프! 오케이, 하나 더. 점프! 오! 이거 뭐야? 핸드폰이 있네?
핸드폰 해봐.
일단 이거부터. 색깔 1은 green, 초록.
초록.
이것도 색깔 1은 red입니다.
아빠 핸드폰 해봐, 핸드폰. Hello.
오!
나도 그렇게 됐어.
Anonymous다, anonymous.
근데 이거.
전화 눌러볼까? 뚜루루루. Hello, 안녕.
네.
넌 누구야?
로운데요.
Do you want the trophy?
예.
어? 트로피를 얻고 싶어요. 저도. 오케이, here you go. 어?
준다는 거야?
준대. 와, 트로피 나왔다.
F! 빨간색 F!
우와, red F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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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버려. 앙. 안 돼!
아!
안 돼. 도망가. 뿅. 안녕하세요. F예요. 근데 왜 제 색깔이 빨간색이 됐죠? 누가 아는 사람 있으면 말 좀 해봐요. 엥!
부자!
와! <laughs> 쫓아가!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알파벳 친구들이랑 그리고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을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도 백룸에서 많은 친구들을 찾기를 바랍니다. 되게 재밌어요, 이거.
맞아요!
<laughs> 우리 엄청 많이 찾았지, 로야.
응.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